일 등과 worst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여기서.
일단.
일 등? 하나, 둘, 셋!
아, 왜?
아, 뭐야.
어, 예! 어, 예!
뭐야.
어, 예!
응.
바로 가사로 써도 될 것 같은 약간 이런
그니까.
음, 약간,
바이브?
좋았어.
캡사미.
음. 음. 문경 스웩.
자, 그럼 이제 빨리빨리 worst를
문경수의
아, worst.
한번 뽑아봅시다.
워스트.
하나, 둘, 셋!
<laughs>
나 표절 작가 인정 못해.
나도 표절 작가 인정 못해.
따따따 다리다리다.
<laughs> 따, 따, 따.
아.
근데 나만, 나만 썼나? <laughs> 김예지 화이팅! 와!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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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왜?
와!
왜? 아니, 내 이름 안 나왔어, 내 이름. 저! 저! 전! 전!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힙합 드러머에 감사합니다.
맞아.
감사합니다.
크랙샷 분장이죠, 크랙샷 분장.
그랬어요? 지키다. 그냥 예뻐. 씨엘님 같아.
예뻐?
<laughs> 아, 근데 예뻐. <laughs> 예쁜데?
예쁘다고?
어떻게 그래?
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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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야,
예쁘?